안녕하세요. 상황명가입니다. 더위가 한풀 꺾이고 나니 이제 상황들이 포자를 형성하기 시작합니다. 기존에 자라던 녀석들은 두께감과 무게감을 함께 늘려가면서 이쁘게 포자도 함께 형성되어 갑니다. 표면 색상도 좀 더 진해지고 이제는 제법 나이 먹은 티가 나고 있습니다. 상황버섯은 포자층이 형성이 되어야 약성이 생기는 약용버섯입니다. 노랗게 색상만 이쁠 때 수확을 해서 파는 농가들이 있습니다만, 저희는 진정한 약용버섯의 가치를 위하여 처음에 약속한 사 년생 이상의 최상급 상황버섯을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. 포자들이 갈색으로 자리를 잡아야 포자가 잘 형성이 된 겁니다. 포자가 이쁘게 형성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습도와 큰 일교차가 필요합니다. 환기는 잘 되어야 하며 관수량도 충분하여야 고루고루 포자가 형성이 됩니다. 아니라면 자라다가 말라버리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아직 조금 더 두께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환기량을 조금 줄이고 온도와 습도를 높여주신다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잘 자라게 됩니다. 올 가을이나 내년 봄에 수확을 하실 분들은 천정 환기구를 조금 닫거나 기온이 높지 않다면 완전히 닫아 외부로 나가는 온도와 습도를 줄이거나 차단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조금 더 두껍게 자랄 수 있게 됩니다. 포자층이 형성되고 목질화되어 가는 것이 더 약성이 좋은 버섯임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노랗게 색상에만 치중하여 어릴 때 수확을 해버리고 포자층이 자리를 잡은 버섯을 오히려 하품이라고 말하는 일부 도매상 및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농가에 대해서도 다시금 소비자들에게 정확한 사실을 전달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상황명가가 되겠습니다.